할렐루야. 다 같이 우리 사월 오일 날 온라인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기도 하시겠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시 찬송가 백오십 장 부르겠습니다. 백오십 장 갈보리산 위에 부르겠습니다. 백오십 장 백오십 장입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 내 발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어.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온라인이지만 주 앞에 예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 앞에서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옵시고 주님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구약에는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우리 보겠습니다. 이 구약 삼백이십, 삼백이십일 쪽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예, 제가 읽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어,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코로나십구 이 사태가 시작된 지 언 한두 달 되어간 것 같은데 우리의 예배가 중단된 지 벌써 이제 오 주가 되어갑니다. 이른바 국가의 방침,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서 우리 교회와 학교 등등 우리의 모든 것이 멈춘 것만 같습니다. 저, 저도 아이가 학교를 안 가니까 아침부터 공부에 식사에 놀이에 모든 것을 다 하니까 밤만 되면 제 몸이 찌뿌둥하고 아픈 거예요. 몸이 뻐근하고 막 아픕니다.
여러분, 주부의 일, 주부의 일 정말 힘듭니다. 어떤 엄마가 코로나 방역 규칙을 세웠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코로나 방역 규칙. 예, 제가 읽겠습니다. 일 조 일 항 주는 대로 먹는다. 또 두 번째는 티비 끄라고 하면 당장 끈다. 삼 조 모든 물건은 원위치에 둔다. 사 조 한 번 말하면 바로 움직인다. 또 오 조 엄마에게 쓸데없이 말 걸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주의사항이 있는데 위사항을 어기면은 피가 코로 나올 것이다. 이것을 어떤 엄마가 코로나 방역규칙으로 세워갖고 올린 것을 보고 다 웃었습니다. 참 재미있죠. 코로나십구로 우리가 모두가 다 힘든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의료진도 공무원도 부모님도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힘든 것이 지금 이때인 것 같습니다. 이때 우리 교회가 무슨 일을 해야 할까? 또 예수 믿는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할까? 이런 고민이 우리에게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그냥 일주일에 한번 교회 가고 놀다가 집에 오고 우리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교회에 왜 가는가? 교회는 또 어떤 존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할 때가 지금 이때인 것 같고 저희도 그런 고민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위기의 시대에 모두가 두려워하는 이 시기에 우리 교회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할까? 그리고 우리 모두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할까? 우리 같이 한 십 분 동안 같이 말씀 보면서 같이 또 의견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언제냐? 이스라엘이 애굽, 이집트에서 탈출합니다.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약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마친 후에 이제 약속의 땅, 기름진 땅, 가나안 땅 맞은편에 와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맨 처음부터 너무나 강한 적을 만난 것이 이스라엘인 것입니다. 누구냐? 바로 여리고성이에요. 여리고성. 여리고성. 어마어마하게 큰 성이 딱 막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모두의 마음도 딱 막히는 것입니다. 어떡하나? 우리가 어떻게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나? 저 성은 너무나 단단해 보이고 너무나 거대한데 우리가 저 성을 어떻게 함락하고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속마음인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무슨 말씀을 주십니까? 뭘 주십니까? 그들에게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믿음. 여러분, 힘들고 우리의 인생, 인생의 위기에 무엇이 필요합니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떤 무지막지한 힘이 아니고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기독교와 믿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바로 믿음이고 기독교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어떤 믿음이 필요할까요? 어떤 믿음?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어느 시대에나 자기를 믿는 자를 통해서 그 시대를 이끌어 가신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수아 같은 큰 인물을 통해서만 시대를 이끌어 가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아니에요. 본문에 나오는 사람은 절대 큰 인물이 아닙니다. 라합, 라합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 여리고의 백성이었고 이방인이었고 또 심지어 창녀였고 또 그 시대에 천대받던 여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라합을 통해서 그 시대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라합을 통해서 누가 탄생하게 하십니까? 바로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 왕이 라합을 통해서 태어나게 하시고 또 예수님께서도 그 가문을 통해서 탄생하게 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라합을, 라합에 무엇을 과연 보신 것일까요? 라합의 무엇이 하나님을 그렇게 기쁘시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이건 라합의 고백인데 그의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 하늘에서 아래로 땅에서 모두 하나님이시다. 그분만이 하나님이라고 지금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고 저 이방이었던 창녀였던 가나안 백성 라합에게서 그 고백이 나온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라합이 있던 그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땅은 다신주의 국가입니다. 다신주의. 신이 많습니다. 신이 무수히 많이 있습니다. 신이 정말 많이 있는 그 국가. 하지만 라합은 여호와가 곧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다른 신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신이시구나, 그것을 그가 믿은 것입니다. 하나님만 모든, 모든 것을 다 하시는구나, 이것을 알고 믿은 것이 바로 라합이고 그의 믿음인 것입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이 코로나 십구도 이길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시고 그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라합을 통해서 여리고성을, 저 거대한 여리고성을 함락하게 하시고 또 그의 나라 이스라엘을 더욱 강하게 세우신 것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에 라합과 같이 모두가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고 또 교회가 하는 게 무엇이냐고 의심하는 이 시대 가운데에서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분을 믿는 라합과 같은 우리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이 시대를 이끌어 가신다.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힘든 시대가 지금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이 정말 힘든 시대인 것 같습니다. 정말 한 치 앞도 안 보이고 시계 제로의 그런 시대, 이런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여리고의 많은 사람이 우리에게는 강한 성이 있고 우리에게는 강한 군대가 있고 저 이스라엘은 오합지졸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을 때 라합만큼은 달랐습니다. 아니다. 저 이스라엘은 다르다. 저들에게는 바로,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다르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모든 전쟁에 이기게 하신 그 하나님은 정말 다른 분이시고 그분만이 위대한 분이시다. 그 믿음이 라합에게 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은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온라인 예배, 우리가 이거 왜 합니까? 네, 지금 아무도 없어요. 제 앞에 아무도 없고 카메라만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왜 합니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고, 그리고 예배의 중요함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고, 또 이 예배에 누가 함께 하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준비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이 자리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 그분의 임재하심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이 예배를 드리고 있고 준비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누가 함께 하십니까? 다른 누가 아니고, 대통령이 아니고, 어떤 분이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은 우리를 보시고 지금 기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장소, 가정이나 학원이나 어디에 있든지 그곳이 교회가 아닐지언정 어딜지언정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특히 믿음이 있는 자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무엇을 사모합니까? 바로 교회를 사모합니다. 교회를. 여러분, 요즘에는요, 제가 교회에 있으면 교회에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거의 안 옵니다. 정말 지금 마음이 아프고 힘듭니다. 여러분이 수시로 와갖고 같이 저와 같이 교제하는 친구도 있는데 지금 못 오죠. 내가 언제 또 교회 갈까? 이런 간절한 그리움, 사모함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부활을 기념하는 부활주일. 그러면 이번 주간은 무슨 주일입니까? 주간입니까? 바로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십자가에 오르시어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신 그 고난주간, 우리가 특별히 이 고난주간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날 위해 대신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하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기를 바라고 믿음 버리지 않고 라합과 같이 믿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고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주님, 믿음을 지키는 것이 힘든 시대가 지금 시대인 것 같습니다. 모두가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이 맞냐고 다들 의심하고 주님을 거부하는 것이 지금 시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와 우리 모두는 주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할 수 있게 주여 도우시기를 간구하옵나이다. 주님은 어느 시대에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라합같이 주님 믿는 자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게 주여 도우시기를 간구하옵나이다. 그래서 끝까지 주께서 예비하신 이 믿음의 전쟁을 끝까지 우리가 완주할 수 있게 주여 도우시기를 간구하옵나이다. 주님과 함께 이 어둠의 길을 능히 걸어감을 통하여서 승리할 수 있게 하시고 그 기쁨이 충만할 수 있게 아버지 도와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어, 지금 광고 시간인데 어, 제가 광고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정말 한 명 한 명 사랑하고요. 우리 교회를 좀 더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살아야지 여러분 가정이 살고 여러분 개인이 살 수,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를 위해서 더 사랑만 가져서 우리 교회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이 시대를 위해서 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하심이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에도 믿음을 지키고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친구들과 그 가정과 우리 교회와 선교자 열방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자, 성도여러분 잘하십니다.